한국학교 내일 정식으로 개강식을 합니다. 팔월 삼십일일 개강식을 합니다. 여기는 시청 앞 센트로에 있습니다. 우체국이 있고요. 문화예술회관이 있고 또 아파트 중심가에 있습니다. 내일은 드디어 오픈합니다. 드디어 개강식을 합니다. 여기는 제일 강의장 되겠고요. 제일 강의장, 본 강의장이 되겠습니다. 일 그룹반은 <clears throat> 열두 명 한도 내에서 이제 강의를 합니다. 한 그룹반 열두 명씩 십 개 그룹반을 어, 예정을 합니다. 앞으로 십 개 그룹반 백 명을 수용을 할 계획입니다. 월화수목금토 주일날 빼고 개강식을 하게 됩니다. 모든 준비 완료됐고 또 모든 준비가 완료되어 있습니다. 내일은 수업이 시작됩니다. 아주 평안한 러시아 하산 최초의 정식으로 한국학교가 시작됩니다. 그동안에 십여 년 동안 강의를 해왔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강의를 하게 됩니다. 학교가 정식으로 이제 오픈합니다.
창대하게 펼쳐질 것입니다. <clears throat> 한국학교, 신학교, 복음학교 아울러서 국제학교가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. 하, 내일은 개강식이 있습니다. 팔월 삼십일일 두 시에 개강식을 해서 오픈 수업을 네 시간 동안 하게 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모든 준비가 완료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나님께 영광이 창대하게 펼치질지어다. 십 개 그룹바에 백 명을 모집합니다. 현재 이 개 그룹바가 내일 정식으로 오픈합니다. 감사합니다.